안녕하세요. 부슬비티비의 슬비 카메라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카메라걸이 오늘 고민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네.
어, 말해주실래요? 슬라임 만지면서 할게요.
어, 네. <laughs>
<laughs>
근데 슬라임 만지면서 고민 들어주는 건 조금.
아, 괜찮아요. 빨리요.
음, 아, 제가 고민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고민은, 어, 그, 남자친구가,
네네네. 네네. 어, 남자친구.
어, 두 명 있거든요. 근데 제가 삼각관계예요.
네? 네.
근데 누구랑 사귀면 좋을지.
아, 이름 좀 말씀해 주실래요?
어, 남자친구 이름이요?
네.
어, 김로빈이랑 이수현이요.
아, 어, 어떤 애가, 어떤 애가, 어, 카메라걸을 좋아하고, 그리고 카메라걸은 어떤 애를 좋아해요?
네. 저는, 어, 로빈이가 좋아요.
로빈이가 좋아요?
네.
음, 아, 그리고 오늘은, 어, 카메라맨이 없어요.
네. 아니, 이 현장에는 있는데.
네, 이 현장에 있는데.
그냥 안 하는 거죠? 어, 어.
<laughs> 얼굴 공개했어요, 어차피.
아, 그래요?
네, 얼공했어요. 전.
예.
음. 자,
네.
어, 그렇군요.
네. 어.
어, 어떡하지. 우선은,
혹시 슬라임 만드느라 집중한 거 아니에요?
네. 아, 근데, 그, 이름을 못 기억하겠어요. 최로빈은 기억을 하는데,
최로빈이 아니라 김로빈인데요.
아, 김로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웃겨.
아니, 제가 만화, 만화에서 나오는 캐릭터랑 이름이 너무 똑같아서, 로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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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진짜 남자친구 있어요.
아, 네네네. 네?
진짜 남자친구 있어요. 음.
아, 그니까 남자친, 남사친이 두 명 있는데, 어, 한 명 고백을 받았고, 또 한 명, 또 카메라걸은 또 그 친구를 좋아한다는 거죠?
네. 음.
네. 아, 우선은 좀 풀이 좀 할게요.
<laughs>
<laughs> 약간 너무 어지러워요. 아!
아, 슬라임 만지면서 하니까 아니에요.
아, 우선 쓸게요. 잠깐, 인것, 이름이랑,
네. 누구 이름이요?
어, 누가 누, 어, 아니, 그 남자친구들 이름이요.
아, 오케이.
남사친 이름이요.
아, 이거 쓰세요.
아, 네. 완전 지금 이름?
네.
돌렸어요?
네.
얼굴도 그려야 돼요. 얼굴.
아니, 얼굴은 안 그려도 돼요.
아,
김, 로, 빈.
김이야.
하트 해, 하트. 하트 하면요. 하트 하면 당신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여기 적어요?
김로빈은 당신을 좋아해요?
네. 둘 다 저를
<laughs>
아, 아, 그래요?
좋아해요. 네.
그리고 또, 또 있잖, 있잖아요.
그럼 저도
두 명 있잖아요.
네.
그, 그 친구들 이름 써주세요.
네. 여기다가요?
네. 이, 수, 현.
이, 수, 현.
수현.
하트 안 해요?
아! 그, 혹시.
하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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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고요.
아, 아, 네네네네네네네네.
그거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요.
하트는 안 해요?
하트는 얘가 안 좋아해요. 그리고, 그리고 수연이는, 네.
아니, 좋아하긴 한데, 김로빈이 더 좋아요.
아, 수연이는,
아,
저를 계속 여보라고 자꾸 부르니까.
아하하하, 하하하하, 너무 심했다.
<laughs> 아, 진짜 웃겨.
너 얼공했어요.
어, 알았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음,
네.
콧구멍까지.
김로빈을 조금 더 좋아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이수연한테 우리는 남사친으로, 네, 남사친으로,
네. 남사친? 근데 남사친이 뭐예요? 저 솔직히 몰라요.
아, 남자친구들 있잖아요. 사귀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남사친이고요.
네. 네.
네, 그거예요.
아.
슬라임은 언제 만져요? 계속 만지고 있네요.
슬라임 이거 만지고 있는데요?
아, 근데 언제 만, 언제 끝나냐고요?
아, 슬라임 계속 만지고 있네. <laughs>
아니,
음.
자, 우선 추리 시작할게요. 추리.
네.
에, 고민 해결.
네.
아, 그러니까 자기는 김로빈이 더 좋은데 이수연은,
네. 이수연도 좋아요, 근데.
아, 이수연도 좋고, 어, 김로빈도 좋아하는데 김로빈은 조금 더 좋아하고, 어, 그리고 수연이는, 수연이는 카메라 걸을 좋아하고 또 김로빈도 좋아하는데 어떻게 해달, 수연이 좋아하지 않아요?
수연이가? 수연이는 김로빈 싫어해요.
아니, 그러니까요. 당, 카메라 걸이요.
아. 네.
아, 둘 다 좋아하는, 아니, 아, 좋아, 좋아하는 거예요, 둘 다?
둘 다 좋아하는 게 김로빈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우선은 이수연한테
네.
남사친으로 지내자만 해요.
네. 오케이.
왜냐면, 당, 여기 카메라걸은 로빈이가 더 좋잖아요.
네. 네.
하지 마세요.
로빈이가 더 좋으니까 우선은 로빈이랑 사귀어보고 뭔가 로빈이가 더 불편하면 어, 이, 이, 이수연은 사귀면 돼요.
네. 네. 네.
당신은 정말 행운아예요.
네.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싫으면
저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흠.
이번엔 이쪽이에요. 알겠죠? 자, 어, 그러니까 제가 고민을 해결 빨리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조금 저도 이해하기 조금 어려웠거든요. 그죠?
네.
그러니까 김로빈이란 사람이 또 카메라걸을 좋아하고 이수연이란 사람도 카메라맨을 좋아하는데 이수, 카메라맨은 이수연도 좋고 김로빈이 더 좋은데 누구랑 사귀어야 되냐인 거죠.
네.
와.
카메라.
아, 네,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어, 와, 진짜 어려운 고민이었네요. 난데없이 쓸데없는 고민이나 풀어보다가 완전.
어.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컨텐츠 마치도록 하고, 바이!
바이.
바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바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
아,
다음.
그, 아, 아, 잠깐만요.
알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았죠? 따라따라 눌러주세요.
네, 안녕.
안녕! 바이!